어, 솜브라도 있네.
아, 왜 위도우는 없는 거야? 와, last one. 우!
Last one. How much?
귀여워.
모자가 세트네.
<gasps> 진짜 귀여워. <laughs>
음.
걔도 마블이야?
음. 이건 어벤져스 마크.
음. 티 엄청 많아.
음. 디바도 있네, 디바.
오.
어, 니퍼도 있네.
<laughs> 어, 니퍼다.
어, 솜브라도 있네.
아, 왜 위도우는 없는 거야?
어. 아, 블랙팬서? 이거, 이거 말.
어, 근데 그 블랙 이쁜 거 같아, 블랙 티.
이거, 이거 좋아해.
어, 어,
I,
That's good.
이쁘다.
I love it.
이뻐.
Awesome. And t-shirts, you could get two t-shirts. Your third t-shirt is free.
More t-shirts, more t-shirts.
<laughs>
Show me, please, show me.
All of the t- well, these are only all Avenger. All of them.
아, all Avenger.
Yeah.
Captain?
<laughs> Captain America.
아, 이뻐, 이뻐.
Captain?
이것도 이쁘다.
I like it. I love it.
<laughs> 세개 득템.
Guns N' Roses, Led Zeppelin, Queen, Foo Fighters.
오. 아.
아, 이거 갖고 싶은데 없네, 사이즈가.
다 팔리나 보다.
Beatles.
오. 와, 진짜 많아. 와.
Last one.
와, last one. 우!
Last one.
와. 너무 귀여워. 신난다. 히히.
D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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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
<laughs>
Oh, that's one hundred nine dollars thirty-seven cents. Thank you.
예, 예.
예.
묵직묵직합니다. 핫 커피 사 달러입니다.
어? Thank you.
How much?
어?
담요 아니야, 담요?
어, 이쁘다.
하이요.
Mm-hmm.
Is 호호호호호.
Thirty, thirty-two ninety-five.
이거 되게 귀엽다. 짱 귀엽다, 이거.
스파이더 햄.
귀엽다. 귀여워. 귀여워.
아, 어디 물통이다.
귀여워.
빨대도 있네.
음.
와, 이거 우주선 탐난다. 엄청 귀여울 것 같은데? 아, <laughs> 귀여워.
모자가 세트네.
진짜 귀여워. 어떡해?
같은 건데 이건 날개를 펼쳐져 있잖아.
와, 와, 와. 이게 더 이쁜데? 어.
오.
<laughs>
아이, 나쁜 곰탱이.
이쁘다. 라쏘, 라쏘.
나쁜 곰탱이.
<gasps> 어, 이거 가방도 이쁘다. <laughs> 아, 귀여워.
오케이.
귀여워. 다 있어. 와우.
이게 되게 킬링 포인트다.
진짜 이쁘다. 아, 귀여워. 다 눈을 감고 있네, 애들이.
같이 자라고.
어, 얘 되게 귀엽다, 얘.
디즈니는 짱이지 항상.
<laughs> 디즈니는 옳지.
잠깐만, 그러면 마블티도 있지 않을까? 백입니다.
아, 진짜? 어, 나도 그랬던 것 같다.
디즈니 스토어 구십구 센트인가 뭐 그랬어요. 어쨌든.